오늘은 다이어트 하는 방법을 조금 이제 이야기해보지 않을까. 커플들 중에도 다이어트 성공한 사람이 있겠죠? 근데 저는 살면서 다이어트를 성공해본 적이 없어요. 애초에 막 독하게 해본 적도 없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음. 근데 뭔가, 뭔가 남자들이 다이어트 하는 거는 뭔가 근육이랑 같이 키우고 약간 몸을 만든다는 느낌인데, 여자들이 하는 다이어트는 좀 더 뭐랄까 살을 뺀다는데 좀 더 집중돼 있으니까. 그래서 오늘 계획도 짤 겸 다이어트 계획을 짜보지 않을까. 자, 제 키는 뭐 알 사람도 알겠지만 백오십팔이고요. 메모장 킬까. <laughs> 자, 일단은 자, 사과의 자, 사과의 다이어트 계획. 자, 그 전에 약간 문화유산을 하나 들고 왔어요. 기다려봐. 자, 훈녀생정 <laughs> 다이어트 방법, 다이어트기, 살 빼는 방법. 네. <laughs> 이천십삼 년! 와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를 위한 포스팅을 하는 것 같네요. 오랜만으로 태블릿 피씨로 글을 쓰고 <laughs> 오늘은 다이어트 방법을 올려볼게요. 훈녀생정 다이어트 방법. 일 번, 물을 많이 마셔주세요. 하루에 여덟 잔 이상! 어떻게 여덟 잔을 마시냐고요? 자, 세봅시다. 아침 일어나서 한 컵, 아침 전후 한 컵, 점심 전 두 컵, 점심 후 한 컵. 근데 제가 일단은 아침에 안 일어나요. <laughs> 기상 시간부터 한번 짜야겠죠? 그쵸. 저녁 전 두 컵, 저녁 후 한 컵, 자기 전 한 컵. 충분히 됩니다. <laughs> 식사 도중 물 마시기 금지. 왜죠? 자기 전에 우유 마시기 금지. 왜일까? 운동법. 아, 이거, 이거 있었지. 그, 이분 다리 운동법이라고. 이제 초등학교 때 막 나도 막 뭐지? 따라했던 기억이 있어. 그냥 내 나이 때 애들 국룰이었어. 이게 뭐냐면 그냥 누워가지고 그냥 이쪽 다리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예요. <gasps> 알 뺄 때는 주먹으로 두드리지 않고 주무르기. 아, 과연. 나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, <laughs> 와, 너 어떻게 나 이걸 기억하지? 초등학교 때 봤던 건데? 이렇게 앞바다리를 해요. 자, 따라해보세요. 앞바다리를 한 상태에서 올라간 다리 있죠? 그쪽에 종아리에 나 올, 볼록 나온 게 있을 거야. 다리를 구부렸으니까. 그거를 밀어 넣듯이 <laughs> 마사지를 하랬어. 식전이나 식후 한 시간, 늦게 하는 운동은 자기 한 시간 전. 아, 빡세다. 허리 주기적으로 돌려서 내장이 자리 찾아가게 하여. 네? 네? 응? 근데 이때는 이천십삼 년에는 이게 맞았어. <laughs> 줄넘기 일주일에 두 번. 네, 빡세네요.
하늘 자전거 하루에 세 번. 빡세네요. 박봄 다리 운동 오십 회 정도. 음식. 아유, 오렌지는 살쪄요. <laughs> 빵이나 과자, 밀가루로 만든 음식 대신 과일 섭취. 그러게. 이거 보고 나 귤 시켰다. 귤이랑 어, 뭐 시킬까? 키위? 바나나? 아, 딸기가 철이라더라. 딸기 먹어야지. <laughs> 당 많아서 별로. 맞긴 하지. 근데 이천십삼 년에는 과일이면 뭐든 일단 프레시한 거였어. 짜게 먹거나 달게 먹거나 튀긴 음식 자제. 아, 이거 힘드네요. 그냥 솔직히 <laughs> 내가 평소에 먹는 것 중에 짜게 먹거나 달게 먹거나 튀긴 음식 이거에서 좀 제외된 식단이 있나? 그건 아니긴 해. 근데 자취하면 어쩔 수 없어. 피부도 안 좋아, 안 좋아지고 살도 쪄요. 음, 쉽지 않아. 진짜로 짜고 튀긴 음식 진짜 많이 먹어. 칼로리를 체크하면서 음식을 먹어요. 아, 이거 저 뭐지? 한 중학교 때 <laughs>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그냥 칼로리 보고 먹는 사람 돼. 그냥 먹는 사람에서 칼로리 확인하고 먹는 사람 돼. 딱히 도움은 안 돼요. <laughs> 밥은 평소보다 적게 먹기. 아, 이거 내가 중학교 때 해보려 했거든요. 약간 급식 같은 거 받으면 딱 절반만 먹어라 이런 훈련생정 같은 게 있었어. 그래서 해봤었는데 어, 진짜 너무 배고팠어요. 성장기였고. 그래서 허겁지겁 먹다 보면은 급식이 다 사라져 있었어. <laughs> 그래서 아, 그래, 한 숟갈 남긴 것도 남긴 거니까. 아, 이러면 좀 약간 대부 같은데? 이따 안심하세요 여러분. 전 대부는 아니었고요. <laughs> 예. 여섯 시 이후에는 금식. 그치. 이거 그냥 트레이너 쌤들이 하라고 하지. 자, 그럼 우리 모두 다이어트 성공을 해보자고요. 그렇네요. 자, 이제 내 계획을 짜볼까? 일단 시작 스펙 <laughs> 백오십팔에 저는 지금 현재 앉은 지 좀 됐지만 뭐 아무리 많이 잡아서 한 공개도 되나요? 뭐 안 될 건 없죠. <laughs> 아마 사십팔에서 오십 여기서 그냥 늘 놀았으니까 이 정도지 않을까. 아, 근데 지금은 좀 오십 쪽으로 치우쳤을 것 같아. 정말 전형적인 마른 비만. 그래서 목표는 사십오 킬로그램. 그렇게 힘든 목표는 아니죠. 눈바디 중요. 키를 키우죠. 아, 그럴까요? 백오십팔이나 육십이랑 똑같아? 왜? 아니, 님들도 <laughs> 아, 님들도 올려서 말하잖아요. 왜 나는 안 돼? 어.
님들 키 몇임 하면 바로 백팔십, 백칠십. <laughs> 자, 그리고 식단. 솔직히 제가 식단 잘할 자신 없어요. 일단은 어 마녀스프. <laughs> 뭔지 암 모르면 검색하세요. 설명할게. <laughs> 야채탕이거든요. 그냥 야채 토마토 막 썰어가지고 그냥 끓인 거야. 근데 이거 해먹기 귀찮음. 자, 그래서 대체제가 있죠. 우리한테는 마라탕이 있어요. 아니, 자, 그냥 마라탕이 아니에요. 백탕임. <laughs> 이 정도면 꽤나 괜찮죠? 의미가 있는 거임? 고추기름이 빠졌으니까 의미 없잖아. 아, 아니면 마라탕으로 하고 그냥 뭐지? 늘 먹던 단계로. 그러면요, 매워짐. <laughs> 그러면 물을 찾아요. 물 섭취량이 늘어나서 결국엔 살이 빠져. 오케이? 완벽한데? 괜찮은데? 자, 운동. 솔직히 운동 너무 하기 싫거든요. 근데 헬스장을 다녀보지 않을까. 헬스장으로라도 다니면서 해보는 거지. 물 많이 먹으면 일단 피부는 좋아져. <laughs> 자, 그러면 다니려면 일단 준비물. 예쁜 운동복, 그리고 스탠리 텀블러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실내용 운동화. 아, 맞아 맞아. 에어팟, 무선, 무선 이어폰 필요하지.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. 부자구나. 근데 이걸 다 준비할 수 없죠. 이거 진짜예요? 진짜겠냐? 얘들아, 그 굴한 거 알지? 나는 운동복만 <laughs> 챙길 거야. 텀블러? 아, 근데 텀블러 있으면 유용하긴 해. 그 나 예전에 한창 운동했을 때 그거 썼어요. 그 애니플러스에서 약간 세트 메뉴 시키면 주는 굿즈 있죠. 그게 이제 그 러브라이브 치사토의 그 굿즈였거든요. <laughs> 약간 그 타코야키 그려져 있고. 괜히 좀 쫄았어. 뭔가 괜히 사람들이 어, 십덕인가? 하고 알아볼까봐. 아무튼 아, 유산소 하기 싫다. 그냥 스트레칭만 하다 오고 싶음. 폼롤러만 쓰다 오고 싶음. <laughs> 스쿼트도 하기 싫어요. 아, 근데 또 필라테스는 또 비싸. 곤란해. 다이어트도 하기 싫지. 아, 그 솔직히 말이 다이어트지 사실은 그냥 뿅 하니까 살이 빠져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야. 네, 그냥 눈 떠보니까 살이 빠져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게 제 본심입니다. 벤치에 앉아서 트위캐스나 할래? 아, 그럴까? 아니면 그냥 굶기. 네, 전문 용어로 프로아나라고 하죠. 근데 이거는 굶다. <laughs> 비추임. 맞아. 정말 귀찮고 살은 빼고 싶으면 결국엔 이쪽으로 사람들이 생각이 가는 것 같아. 그러면 일단 <laughs> 트위터에 어... 샵 프로아나 특친소 올리기. <laughs> 남들이 올리는 식욕 감퇴짤 같은 거 가- 보고 참다가. 아, 근데 솔직히 제가 어... 할 자신은 없어요. 왜냐면 나는 <laughs> 독한 년이 아니거든.
솔직히 아, 다이어트? 진짜 독한 사람들이나 성공하는 거거든요. 뭘 해도 될 사람인 거야. 산책부터. 아, 그러면 그러면 산책. 이거 날 풀리고 할게. <laughs> 지금은 너무 춥고. 왜냐면 나가려고 양말 신고 막 바지 두껍게 입고 막 뭐지 상의 막 껴입고 하면요, 전의를 상실해요. 아, 왜냐면 아니 지금 아니 뭐지 편의점만 내려가도요 너무너무 힘들어요. 그니까 내일부터 진짜 춥대. 나 그래서 보일러도 좀 더 세게 틀었어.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서. <laughs> 산책하면 몸 따뜻해지지 않나요? 그렇다고 하죠. 제가 실제로 중학교 때, 그때는 이제 어리기도 했으니까 <laughs> 운동부였거든요. 실제로 <laughs> 중학교 때. 어, 한겨울에 그냥 이제 코치님이 족뱅이를 시키잖아요. 운동장 뛰거나 뭐 피티 하거나 이제 스트레칭하고. 그러면 처음엔 진짜 추웠는데 나중 가면 따뜻해지긴 해. 그렇지, 움직이면 따뜻해지긴 해. 근데 아, 전의를 상실해요. 솔직히 체감기온 같은 거 보잖아요. 진짜 진짜 쉽지 않아. 아침에 공복으로 운동해도 살 잘 빠진다는데 근데 <laughs> 쉽지 않아. 왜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어떻게 해요? 배고파 죽겠는데. <laughs> 괜히 마냥 꽁꽁 싸매고 나가야죠. 음, 삼십 분만 하면 됨. 그래? 음, 운동해봐. 십오 킬로그램 뺨. 혹하네. 약물 다이어트 할까? 이제 인스타에다가 효소 같은 거 검색해서 사는 거야. 이제 인플루언서분들이 아, 제가 효소로 살을 뺐거든요 하면서 효소 같은 거 사는 거 이제 같이 사. 걔 구라같던데? 구라가, 구라같지 아무래도. 아니, 난 가끔씩 좀 무서운 게 약간 내가 <laughs> 자조적으로 혹은 약 돌려까는 듯이 말하면 뭔가 사람들이 그걸 약간 내가 약간 반어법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말한다 생각하는 것 같아서 좀 무섭긴 해.
그냥 포기하고 마른 대부하죠.
그럴까요? 아, 근데 제가 약간 퇴화될 때까지 얼마 안 남아서 <laughs> 쉽지 않음. 괜히 내가 살면서 한 번도 성공 못한 게 아님. 말이 다이어트 하고 싶다지. 그냥 네, 마법같이 살이 빠졌으면 하는 거라. 아, 근데 식습관 건강하게 바꾸는 게 진짜 쉽지 않음. 진짜 야채랑 버섯이랑 조금 사잖아요. 그러면 이만 원이래. 내가 그때 그래 고기도 뭐지? 냉동으로 조그맣게 하나 샀었는데 어, 막 엄청 비싼 거 아니었고. 아무튼 그래, 양배추에다가 버섯에다가 파 샀나? 그러니까 대충 막 이만 원 넘는 거야. 그래서 쉽지 않다. 고기 늘리는 것도 쉽지 않음. 고기 비싸잖아.
황제 다이어트라고 하지. 황제 다이어트. 내가 이런 것도 혹했었지. 탄수화물 섭취를 아예 안 하고 고기만 먹는 거야. 채소랑 뭐 살코기만 먹고. 아, 근데 다이 뭐지? 그래도 저 배달 음식은 끊을 거예요. 탄수 섭취 아예 안 하면 성격 나빠진다. 그거는 알지. 원래 나빴어요. <laughs> 괜찮아. 딱히 탄수화물 섭취해도 나쁘니까 문제될 건 아닌 것 같아요. 음, 포케. 아, 포케는 배달시켜도 됨? 솔직히 어 이제 입시할 때 친구가 샐러드 가게? 포케 가게? 이런 데를 가자고 했었거든요. 저녁으로. 학원 가기 전에. 그래서 진짜 너 미쳤어? 소리가 절로 나오는 거야. 왜냐면 실기는 진짜로 몸 많이 쓰고 되게 칼로리 소모가 심해서 밥을 진짜 야무지게 먹고 세 시간, 네 시간 이제 실기하고 집에 가는 길에 꼬르륵 소리가 막 나요. 그 정도였어. 그래서 집에 가서 또 이제 뭐 먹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샐러드를 먹자고 지금? 롤링 파스타를 가가지고 리조또랑 파스타를 먹어도 중간에 꺼지는데 <laughs> 풀떼기를 먹자고 싶은 거야. 아마 운동 시작하면은 고기 같은 거 먹느라고 <clears throat> 돈이 많이 들지 않을까? 엄마한테 보내달라고도 할 수 있긴 한데 운동 멈췄는데 먹는 건 그대로 야무지게 먹으면 요요 아님? 그래서 장기적으로 위를 위 사이즈를 줄여야 한다고 하죠. 실제로 안 먹잖아요. 좀 적게 먹잖아요, 제가 평소에. 네, 전 평소에 적게 먹어요, 지금은. <laughs> 활동량이 많지 않아가지고. 그래서 아, 이게 좀 애매한데? 약간 좀 어디서부터가 약간 작은 위 어필일까? 햇반 한 공기 다 못 먹어요. 근데 막 엄청 마른 편은 아니지. 아니 뭐 먹을 때도 있긴 해, 배고프면. 흠, 님들 피자 시키면요 몇 조각 정도 먹어요? 두 조각 먹습니다, 평균적으로. 내 기억에 따르면 그래. 그래서 피자 한번 시키면 냉동시키는 것까지가 일과지. 근데 뭐 두 조각이 근데 보통 사람 양인 것 같긴 하니까. 암튼 그래요. 좀 애매한 양이야. 금방 더부룩해지더라고. 근데 내가 기본적으로 별로 많이 먹진 않는데 고칼로리 음식을 좀 먹어요. 정말 적은 양을 먹지만 이게 칼로리가 많이 나가는 걸 먹어요. 그래서 문제인 것 같아. 짜고 달고 맵고 치킨 마라탕. 응. 아, 근데 맛있긴 해. 아니, 그런 거 먹으면 좀 행복하긴 해요.
아, 치킨 먹고 싶다. 아, 마라탕 먹고 싶다. <laughs> 이걸 내가 며칠까지 참을 수 있을까? 솔직히 자신은 안 나요. 그러니까 꼽토들이 준 뿌링클 어떻게 참음. <laughs> 먹는 거 트위터 올릴까? 아, 근데 좀 너무 돼지 같잖아. <laughs> 어, 트위터로 유입된 사람들 많은데, 아, 얘는 뭐 맨날 먹는 것만 올리네 하고. 그리고 처음에만 조금 눈치 보여서 샐러드나 약간 그런 것만 올리지, 나중 가서는 그냥 뻔뻔해져가지고. <laughs> 에이, 오늘 저녁은 마라탕. 잠깐 뭐지 피자 사러 밖에 나왔음 하고. <laughs> 빵 먹고 싶다. 크롱지 먹고 싶다.